제가 지금 유튜브 하는 거, 이게 노동이라는 겁니다. 원래 노동은. 그래서 여러분과 대화하고 이야기하면서 즐겁거나 기쁘거나 슬프거나 하는 나를 느끼는 거, 그게 노동이에요. 세계로부터의 피드백을 받는 거, 그건 모두 노동입니다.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세계로부터 영향을 받는 거, 그 실천, 그게 노동이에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거, 작곡을 하는 거, 사람을 돕는 거, 봉사활동 하는 거 다 노동이에요. 인간은 잠시도 노동하지 않으면 환장하게 이미 DNA에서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왜? 자기 인정, 자기 확인이 안 되니까요. 자기 인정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인생의 의미를 잃어버린 부자들이 마약에 빠져드는 겁니다. 인간 해방의 도구라는 겁니다. 노동 해방이 인간 해방이고 세계의 해방이고 자유고 그렇다는 거예요. 간단히 말해서 일, 하고 싶은 일을 막 하다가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는 거, 그러라고 세상에 던져진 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근데 동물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동물은 노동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애매하죠. 애매하죠. 이게 노동이야? 아니야? 동물이 하는 거야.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어요. 동물은요, 생존을 위한 활동과 움직일 동이니까 생존을 위한 활동과 유희를 위한 활동을 통해서 자기 인정을 합니다. 동물들도. 그런 의미에서는 노동을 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뭐라고요? 뭐라고? 뭐라고? 생존을 위한 노동과 유희를 위한 노동 둘 다를 해요. 그렇죠? 동물들 보면. 근데 인간의 노동과 동물의 활동의 결정적 차이는 뭘까요? 걔들은 뭘 할지를 고민하지는 않아요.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고민하지는 않아요. 모두가 똑같이 잡아먹으러 가거나 고기 먹고 나면 놀아요. 무엇을 할지를 고민하지 않아요. 그걸 또 어떻게 할지를 고민하지 않아요. 근데 인간은 그거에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할애합니다. 그게 인간의 노동과 동물의 활동의 차이예요. 본질적인 의미에서. 비본질적인 의미에서는 정말 동물은 노동을 하지 않죠. 왜냐하면 동물 세계에는 기업이 없으니까. <laughs> 교환과 임금이 없으니까. 이윤도 없으니까. 비본질적인 의미에서는 100% 노동을 안 하고 본질적인 의미에서는 50%쯤 노동스러운 게 있는데 인간 노동과는 다르다 이거예요. 인간 노동은 뭐다? 고민하는 노동입니다. 무엇을 왜 어떻게 할 것인지를 항상 고민한다는 거예요. 그 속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인간은 이런 노동을 하도록 세팅되어 있지 않아요. 동물은 이런 노동을 하도록 세팅되어 있는데 인간은 세상에 던져진 다음에 무슨 노동을 할지가 세팅되지가 않아요. 지 생각하고 지 결정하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에 착안한 사상이 땡땡주의입니다. 여기서 땡땡에 들어가야 할 단어는 무엇일까요? 맞춰보세요. 무엇일까요? 철학사조 중에 주의라고 합니다. 지구에 던져진 인간이 무슨 노동을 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거. 실존주의. 파비아님 빙고.
그게 여러분이 많이 들으셨던 실존주의예요. 실존주의 사상이 그런 겁니다. 한마디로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 이거예요. 노동이란 인생 만들기입니다. Living my life. 이게 실존주의의 뼈대고 이게 노동이에요. 노동한다는 것은 내 인생을 내가 만드는 것, 인생 만들기입니다. 이윤 창출도 아니고 임금 창출도 아니에요. 세상에 저보다 더 실존주의라는 철학사조를 새콤달콤하게 쉽게 설명해 주는 사람 보셨어요? 아마 없을 거로. 다 어려운 얘기만 하고 존재와 존재자의 차이는 무엇이냐는 둥 알쏭달쏭한 얘기만 했었지. 굉장히 쉬운 얘기예요, 실존주의는. 모든 인간에게 공통된 인생 정답이 없다. 인간의 인간됨이란 자기 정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이다. 이게 실존주의입니다. 모든 인간에게 공통된 본질이 있다. 삶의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세상이 지옥이 된다라는 사상이 실존주의예요. 그래서 유신헌법 반대가 실존주의예요. 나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위해 이 땅에 태어났다. 이게 실존주의가 가장 반대하는 사상인 겁니다. 그건 네 생각이고, 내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내가 살아가면서 발견하는 거야, 이 자식들아. 이게 실존주의예요. 맞죠? 그 전체주의 사상은 언제나 모름지기 인간은 이런 걸 해야 한다. 인간이 어떤 하나의 절대적 가치를 위한 봉사의 존재일 뿐입니다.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위해 이 땅에 태어난 거 아니거든. <laughs> 내 삶의 의미는 내가 찾을 거야. 그래서 그 삶의 의미를 구현하기 위해서 활동하는 일체가 인생이고 곧 노동이다, 이 말입니다. 실존주의 반대 개념은 본질주의예요. 본질주의. 그래서 사르트르가 실존은 본질에 선행한다 라는 말을 한 겁니다. Existence precedes essence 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실존은 본질에 선행한다. 즉 실존이 본질보다 더 중요하다. 이 어렵게 들리는 이 말뜻이 내 인생은 원래 그거 하도록 뭔가를 하도록 세팅되어 있지 않아. 내 인생의 길은 내가 찾을 거야. 요거예요, 요거. 그걸 센스 있게 표현한 게 사르트르의 유명한 명제, 실존은 본질에 선행한다입니다. 본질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거 없다 이 말입니다. <laughs> 예, 내 삶의 정답은 따로 정해져 있지 않다. 내가 찾아나가고 모색하는 거다. 그게 정답이다. 그 얘기, 내 인생은 나의 것. 그 노래가 실존주의 주제가예요.